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 A에서 출발하여 B까지 최단거리로 갈 때 C를 거쳐갈 확률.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라는 건 뭐야? 그냥 A에서 C로 가는 경우죠. 맞아요. 그냥 최단 경로니까. 그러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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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네 개.
네.
위로 가는 걸 B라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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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네 개를 나열하는 경우죠. 그죠? 그럼 이거 뭐야? 어떤 순열이야? 같은 것이 여러 개 있는 순열에 해당하지? 그 뭐야 이거? 모든 경우의 수는 팔 팩토리얼을 사 팩, 사 팩으로 나누는 게 모든 경우의 수죠. 맞아요?
음.
그럼 팔 팩은 사 팩과 약분하면 사 팩은 일이 되지만 얘는 팔, 칠, 육, 오가 남아있겠지. 맞아요?
네.
근데 사 팩은 우리가 또 뭐라고 할 수 있어? 사, 삼, 이, 이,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럼 사, 이, 팔 없어지고 삼으로 약분하면 이. 그럼 칠 곱하기 이 곱하기 오가 남아있겠지. 칠십까지가 되겠네. 맞아요? 그럼 칠십 분의, 근데 어떤 사건이야? C를 거쳐서 가야 된다며. 맞아요? 그럼 A에서 C를 갔다가 B로 가는 경로를 찾으면 되겠지. 그죠? 그럼 A, C로 가는 건 A, A, B 하나. 세 개의 문자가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눠야 되겠죠? A, A니까. 맞아, 안 맞아? 곱하기. C에서 B로 가는 건 A 두 개, B 세 개, 그럼 다섯 개, 즉 오 팩토리얼을 두 개, 세 개니까 이 팩, 삼 팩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이해됐냐? 얘 약분하면 삼 팩과 이 팩은 일과 삼으로 약분 삼이 될 거고, 오 팩과 삼 팩은 오, 사가 남을 거고, 이 팩은 이기 때문에 이로 나누면 오, 이, 십이 되겠죠. 삼십까지. 칠분의 삼. 답은 칠분의 삼이 되겠죠.